'Cause I'm really in love with you. When I'm looking pictures of you, I remember moments and my heart feels like new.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TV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실생활에서 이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마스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마스크는 우리 생활의 일부가 되었고 그리고 하나의 패션이 되었는데요. 그만큼 마스크 종류가 정말 다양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사실 요즘에는 마스크가 패션이기도 해서 옷 색깔과 맞춰서 입거나, 그리고 이제 눈만 보이잖아요. 마스크를 끼다 보면 이 눈 화장과 또 어울리는 마스크를 끼는 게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는데요. 가수 헤이즈 씨가 선택한 에어뮤즈핏 컬러 마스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에어뮤즈핏 컬러 마스크는 총 10가지의 색상이 있다고 합니다. 골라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안전성 문제도 다 테스트를 했다고 하니까요. 제가 에어뮤즈핏 컬러 마스크 언박싱 영상부터 다양한 색상이 있는 마스크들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 다 같이 보실까요? 여러분, 오늘 소개시켜드릴 에어뮤즈핏 컬러 마스크입니다. 제가 언박싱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스크 파우치 안에 에어뮤즈 어라운드 마스크 스트랩이 하나 들어가 있었어요. 핑크색의 스트랩으로 아주 여성스러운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스트랩이 들어있었습니다. 에어뮤즈 마스크를 구매하시면 쇼핑백 안에 이쁘게 담겨져서 오는데요. 일단 사이즈는 M 사이즈와 L 사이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에어뮤즈핏 컬러 마스크는 국내 최다 13가지 안전성 테스트로 안전하게 착용이 가능하시고, 기저귀와 생리대에 사용되는 프리미엄 안감을 사용해서 피부 자극이 정말 적다고 합니다. 총 14가지 컬러라서 스타일에 따라서 그리고 기분에 따라서 골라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더군다나 마스크 전문 제조기업이 직접 생산을 해서 믿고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마스크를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베이지 톤을 좀 좋아하는데요. 하얀색과 검은색 마스크만 보다가 베이지 톤의 마스크를 보니까 정말 색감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마스크 무게가 정말 가벼웠는데요. 카드 한 장보다 가벼운 초경량 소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여름에도 정말 장시간 착용했을 경우에 답답하지 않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에어뮤즈핏은 한국의류시험연구원 테스트로 자외선 차단율 평균 UVA 98.4% 그리고 UVB 99.3%로 검증이 되어서 실내에서는 물론 자외선을 차단해야 할 레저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직접 마스크를 써봤는데요. 에어뮤즈핏은 가장 아름다운 face fit을 위해서 수많은 디자인 테스트로 최상의 슬림한 라인을 제작했다고 합니다. 정말 상당히 슬림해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마스크가 가벼워서 정말 가볍고 마스크를 썼다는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숨쉬기에도 편했습니다. 오늘은 베이지 톤의 후드티를 입어서 스킨톤 베이지 마스크를 착용해봤는데요. 역시 패션의 완성은 이제 마스크라고 불릴 수 있죠. 이날 제가 8시간 정도 외출하고 들어왔는데 립스틱이 묻지 않아서 깜짝 놀랐어요. 코 부분은 눌러서 착용을 해야 돼서 약간의 그 화장품이 묻었는데 립스틱이 안 묻어서 정말 안에 공간도 넓고 그리고 숨쉬기도 너무 편리했다는 점 꼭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마스크가 가벼워서 얼굴에 자국이 남지 않는다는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쇼핑백과 파우치와 스트랩까지 들어있어서 선물용으로도 좋은 에어뮤즈핏 컬러 마스크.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